야, 이왕 왔으니까 좀 재밌게 하자, 알겠지? 예. 즐겁게 좀 즐기다 가자, 즐기다. 준.
몇 살이?
육 분인데 날씨 이렇게 있다고? 아홉 시. 힘들어.
네. 하나, 둘, 셋, 넷, 넷. 오케이, 바로 들어가자, 바로.
자, 바로 갑시다. 파트. 아, 집중해야겠다. 아무도 없이 패스하는데 미스가 나오면 어떡해.
메시지.
뭐,
뭐,
강하게, 강하게. 조금만.
네, 나다.
네. 여기서.
여기서.
이 막 친다고 해서 이제 너무 조심스럽게 하지 말고 자세만 좀 낮추고 그냥 볼만 끝까지 봐.
예.
너무 조심스럽게 돼.
예.
강하게 밀어주고 야, 그, 야 자꾸 미스 안 하려고 노력을 해줘야지.
예.
아, 게임이 잖아. 확실히 확실히 돌아.
제발. 어이, 다니. 준비, 준비. 경기. 야, 윤차.
야, 원투야. 에이.
허니.
이창은.
자, 에이. 자,
오른쪽.
야, 이승진.
선수들 패스 강도가 센데 항상 이게 웜업이에요?
네. 항상 패스 강하게 하시는 거예요. 강조해가지고.
되게 미스 나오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인데.
네.
보기 좋습니다.
네.
됐어, 됐어. 점심 먹고, 점심 먹고.
점심 먹고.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네. 다섯, 다섯.
와, 이거.
와,
선수들 패스 강도가 센데 항상 이게 웜업이에요?
네. 항상 패스 강하게 하시는 거예요. 강조해가지고.
되게 미스 나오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인데.
네.
보기 좋습니다.
네. 됐어, 됐어. 점심 먹고, 점심 먹고.
점심 먹고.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네. 다섯, 다섯.
와, 이거.
와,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스물세.
인서, 인서. 동파육, 동파육. 동파육 걸렸다, 동파육.
좋다, 좋다.
멤버다, 멤버.
아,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아, 가면 이거야. 됐다. 하나, 스물. 와, 됐어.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네, 다섯, 여섯, 일곱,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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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더, 더, 더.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천천히, 천천히.
최다. 최다. 왜 이렇게 빡세?
아, 발에, 발에, 발에. 열넷? 진짜. 열여덟, 보세요, 둘, 아씨, 그만하.
네,
간다. 간다.
뛰어.
됐어.
일다. 천천히. 열려. 그리고 열여덟.
에이, up. 세워, 세워, 힘풀, 힘풀, 힘풀 해. 에이. 에이, up. 가볍게, 헤이. 세워, 세워, 세워. 자, one ball. 아, 아니다, 아니다. 들어가.
야, 이거 딱 십 분만 할 거야. 십 분만 하고 전술하고 마무리 할 테니까. 어, 야, 힘든 거 하는데. 얘들아, 좀 힘내자.
예, 뛰지 말고.
야, 라인 통과야. 네. 어, 뺏기면 바로 수비하는데, 쌤이, 야, 요구는 안 하겠어. 대신 할 수 있을 만큼은 해, 백 퍼센트. 네. 알지? 네. 이거.
가자. 사이.
와야지, 와야지. 바로 와야지.
야, 야, 온다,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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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빠르게. 나, 나, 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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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야, 아니야, 삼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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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세.
형, 해. 혼자.
헤이! 헤이! 오케이! 헤이!
이거 아니야. 한 명씩 세지, 세지. 간다.
저, 저, 저.
아니, 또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원투! 야, 나, 오케이, 삼자, 나이스!
아, 주성.
자, 주성!
너 볼 좀 해야 돼.
네.
어?
네.
자꾸 야, 볼 졌으면 그냥 쉬지 마. 볼 또 받아. 주면서 타자, 주면서. 네. 본서! 놀지 마. 승빈이 하고 있어. 같이 가야 돼, 같이.
오케이, good. 자, 부담 갖지 마시고 천천히 가. 천천히 호흡하면서 걸어가. 전술훈련 가자.
감독님, 이런 훈련 시킬 때 좀 어떤 걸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우리는 이제 압박 훈련. 일단 볼 소유를 먼저 해야 되는데, 볼 소유하고 나서 이 빨리 가져오는 게 제일 첫 번째 목표고, 그거를 못했을 때는 뒷공간이 많이 남아서 많이 맞아요.
방금 했던 거는 좀 공격보다는 수비 훈련에 가까운.
둘 다. 네, 처음에는 빌드 여기 라인 통과할 때는 무조건 원투 패스, 삼자 패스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공격 훈련이 되고, 네, 그래서 이제 콤비네이션을 만들 수 있는 작업이 되고, 그리고 뺏겼을 때 이 좁은 공간이니까 뺏겼을 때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훈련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이런, 이런 좁은 데서도 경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애들이 패스 타이밍이 빠르게 갈 수 있는 인지를 먼저 하고 있어서. 네. 얘들아 덥다.
네.
이거 한 십 분, 이십 분이면 끝나. 어, 좀만.
네.
오늘 마지막 훈련이잖아.
네.
어, 운동장에서 나와서 할 수 있는 거는 좀만 힘내자고. 알았지?
네.
자, 같이 서. 같이 서.
오케이, 가자, 가자.
한자 뿌리고 이렇게 돌릴 거야.
네.
알지? 자, 안으로 들어오면서, 자, 얘한테 줘. 줘. 아니, 강하게 뿌려야 돼.
네.
뒷사람 주라고.
아, 네.
어. 그럼 승민이 나와봐. 나와서 받아봐. 나와서 받고, 자, 뿌렸을, 이럴 때 딱 밀어봐. 밀었을 때 나와봐. 나와, 뿌려. 돌아가. 이런, 이런 패스를 좀 많이 받아야 돼. 알았지?
네.
그래야 뒷공간이 무너져.
네.
만약에 그냥 서서 받는다, 그냥 원투 패스한다, 안 돼. 자꾸 삼자 패스를 자꾸 이어가라고.
네.
알았지?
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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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은하리! 은하리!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빠져가면 더!
다시, 일자 다시.
가자, 가자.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어. 받을 수 있어야 돼.
타이밍, 타이밍, 타이밍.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아, 빨리, 빨리 해.
오케이.
나 지금 타이밍
마무리. 빠져, 빠져.
마무리,
와우.
축구 빨리 풀으라고. 그래도 어저께 어저께 니네 저녁에 나가봤잖아. 덥지? 어, 더위와 좀 싸워야 되고 일단. 어, 그게 먼저인 것 같아. 지금 상대랑 싸운, 싸운다기보다는. 오케이? 네. 그러면 관리들 철저하게 하고. 네. 그리고 한 가지만 당부할 게, 불필요한 행동이야 자꾸. 아, 기분 나빠? 아, 할 수도 있어. 물론 자기한테 과연 보탬이 되냐 안 되냐 한번 생- 잘 생각해봐. 야, 상대한테 까이면 내가 가서 싸우라고 그랬니?
아니요.
화나면 내가 가서 싸우라고 그랬어?
아니요.
어? 쟤는 그렇게 얘기한 적이 한 번도 없어. 가서 야 괜찮아, 대인배가 되라고. 네가 실력이 여기까지니까 나한테 이러는구나. 대인배가 되라고. 네. 오케이? 네. 그러다 보면 더 좋은 선수로 발전을 할 거고. 자꾸 팀에 불필요한 행동, 팀에 불필요한 어 이런 분위기를 만들지 말자고. 알았어? 네. 자, 내일 준비 잘하고. 네. 자, 수고했어.
퇴근해.
야, 바로 바로 가자. 수고했어.
퇴근해.
날씨 때문에 많이 힘들어요?
많이
저 중국 가서 어때요, 느낌이?
그냥 엄청 힘들어요.
힘든 것만? 내일 모레부터 경기인데 어떻게 준비하고 있어요?
잘 준비하고 있긴 한데 좀 힘들 것 같아요.
아, 제가 한국에서부터 되게 재밌게 보고 있어가지고 은하 선수 응원, 응원할게요. 아, 너무 힘들어해가지고 체력적으로 힘든 건 아니죠?
둘 다.
둘 다? 몸 괜찮아요?
아니요.
힘들어요 똑같이? 한국이 더워요? 여기가 더워요?
여기가 더 더운 것 같아요.
여기가 더?
네.
어. 두 선수 다 응원할게요.